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오늘도 톡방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은 금빛 수익을 쏴라 허해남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양시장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에 계속해서 하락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양시장 급락 속에 좀 상대적으로 신규 새내기주들이 어, 이번 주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번 조정뿐만이 아니라 시장이 좀 박스권이라든가 변동성 시 좀 반복적으로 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시장 트렌드 성격으로 좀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비고, 핑거, 아모센스, 큐라클 등 어, 이번 주 좀 급등 흐름을 나왔습니다. 어, 특히 핑거는 이제 금융 스마트 플랫폼 및 뭐 솔루션과 비투씨, 뭐 핀테크 서비스 주요, 어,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데, 어, 최근에 이제 그 메타버스의 시너지를 위해서, 어, 가상자산 플랫폼인 피펀츠와 협업 진행 중으로, 어, 나오면서 지금 이십일 일부터 좀 급, 음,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특징 업종으로 신규 상장주 살펴봤습니다. 칠월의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오후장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네, 지난주 후반부터 국내 증시가 좀 단기 조정을 좀 급하게 받고 있습니다. 어, 중국의 기업 규제 영향과 사 차 팬데믹 이런 것들이 좀, 어, 증시 하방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기술적으로도 이제 연초부터 형성한 육 개월 박스권 상단까지, 어, 유월, 칠월 상승 부분을 모두 반납을 했습니다. 어, 코스피 삼천이백 선, 뭐 코스피 천삼십 선의 지지력을 오늘도, 어, 확인하기 위한 공방이, 어, 치열한 흐름입니다. 어, 변동성 좀 반복으로 대부분 섹터의 그 최근 추세의 좀 각도도 많이 훼손되었는데, 어, 이 진정될 때까지 좀 개별주 중심 단기 매매와 또 그나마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이차 전지라든가 반도체 이런 쪽으로 다시 한번 삼천이백 선 초반부터 외국인 돌아오는 걸 확인하면서 다시 좀 재매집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여기 허해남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 오인오색 파이브스타의 투자 전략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파이브스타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시면 다양한 정보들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